어, 민종아, 이거 유채꽃 보기 좋은 날씨야.
어, 그럼 이런 날 유채꽃 봐야지 뭐 이런 날.
저기 오니까 어, 젊은 두 친구가 걸어가고 있어, 올레길을.
어, 어, 어.
어,
야.
절로 올라가는 거야?
저 친구들 유채꽃 보러 왔겠죠?
응.
그렇지.
야, 이거 신발을 좀 조여매고, 야, 이거 편해.
이거 똥 딱 다, 어, 돌리면 돼.
돌리기만 하면 돼, 돌리기만 하면 돼. 트레킹 할 때 이런 거 신어줘야지.
돌려, 돌려.
그렇지.
예쁘게.
아.
조절하고. 갑시다!
자, 갑시다.
좋아, 좋아, 좋아.
튼튼하다, 든든해.
가자, 가자.
가시죠.
고고고, 고고고. 그래, 비바람이 우리를 어떻게 막어?
그렇지.
우리가 가는데.
저 파도가 좀 남자답지 않아?
예.
아, 예.
오.
어?
남자.
약간 형 같아요.
남자의 파도.
예.
남자.
어.
아, 장난이 기분 너무 좋겠다, 여기서.
어, 우종 오빠다, 우종 오빠.
<laughs> 아니, 저, 저 위에 올라가면 많이 있을 거야.
<laughs> 여기 오빠 있네.
어, 나오는데 유채꽃.
나오기 시작합니다. 나오기 시작해요.
오.
어, 여기 정자도 있고.
어.
어.
우와.
아니.
유채꽃들이 아직 아주 활발하게 피진
아, 이거 다
애들이 기가 죽었어, 이 친구 애들이.
아직, 예.
유채꽃밭인데, 어?
여기 사진 하나 찍어요.
그럴까?
그래, 여기 멋있어.
네.
여기, 여기, 요쪽, 어때요?
유채꽃 배경으로.
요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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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쪽.
그렇죠.
노란 거 좀 나오게.
유채꽃.
유채꽃과 바다.
아, 유채꽃 좀 나오게.
예.
아.
이렇게 우리, 어, 우리 다, 다 같이 찍게.
조심하세요. 염소똥이 좀 있거든요.
네.
야, 똥 천지야!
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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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
여기 염소똥이
아, 진짜?
야, 조심해!
좀 있거든요. 예, 조심하셔야 돼요. 염소똥이에요.
오케이.
자.
예!
야.
하나, 둘, 셋.
음. 다섯 명 찍어주세요. 앵글 좋게.
어, 자자, 자자.
잠깐만.
자, 그래, 하자, 하자, 하자. 자.
야, 이거 옆으로 하지 말고 앞으로 해, 그러면 발.
어깨동 하고.
자. 아, 자, 사인 주면 준비됐어요?
아니, 오늘 어깨 동무 점프야?
둘, 셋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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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보성형 똥밭에서 굴렀다.
다행히 똥 안 묻었어, 똥 안 묻었어.
아.
똥 안 묻었어, 똥 안 묻었어. 똥 안 묻었어.
어, 나 무릎이 안 좋네. 점프가 안 되네. 산으로 가는예능 정상회담.